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과연 2020년 8월에는 국산차 판매량이 어느 정도가 됐을까요? 어떤 차가 가장 많이 팔리고 인기가 좋은지 한번 알아보시죠. 네, 2020년 8월 코로나의 여파에 과연 자동차 시장은 코로나 여파에도 불구하고 어떤 자동차가 과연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을지. 네, 첫 번째는 현대 그랜저입니다. 현대 그랜저는 지난달에도 그렇고 2020년 8월 저번 달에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판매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2020년 불과 8개월 만에 10만 대를 돌파했어요. 이거는 굉장한 수치입니다. 다른 자동차 판매량에 비하면은 굉장히 높은 수치죠. 두 번째는 포터예요. 포터도 2020년 누계를 6만 2천 대를 도달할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종이에요. 한국에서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없어선 안 될, 네, 2020년 8월은 7,118대, 그 다음에 지난달은 9,172대, 약 22.4%가 낮아졌어요. 그랜저도 마찬가지지만 28% 정도가 낮아졌습니다. 이게 코로나의 여파인가요? 이제 판매 증감률만 봐도 굉장히 줄은 수치예요. 지하철이나 버스에도 사람이 점점 줄어든다고 하는데 자동차 시장도 같이 줄어들어요. 이거는 경제 위기가 심각하다는 말인데요. 그 다음은 싼타페가 차지했습니다. 싼타페는 그렇게 줄지는 않았네요. 네, 약 한 20, 30대 정도 줄었는데, 네, 싼타페는 6,224대, 그 다음에 쏘렌토는 6,116대, 그 다음에 아반떼가 5등이죠. 5,792대예요. 와, 지난달에는 2등이었는데 네, 이렇게 많이 줄어서 5등으로 줄었습니다. 카니발은 신형이 출시되면서 5,622대, 그리고 재고 차량도 굉장히 많은 할인을 하죠. 네, 이 영상을 확인하시면은 카니발 재고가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하는 중이고요. 그래서 카니발은 5,622대로 6등을 차지했습니다. 네, 할인을 많이 한 탓도 있는 것 같아요. 네, 7, 8, 9등은 현대 쏘나타, 그 다음에 팰리세이드, 제네시스 G80이 차지했습니다. 제네시스 G80도 약 37%가 줄었네요. 네, 굉장히 많이 줄었는데 9등을 차지했습니다. 네, 봉고도 포터 다음으로 기아에서 가장 중요한 상용차죠. 네, 36.1%가 감소했고 4,000대가량이 팔렸습니다. 그 다음에 11등 기아 k5, 12등 기아 모닝, 그 다음에 르노 삼성 qm6, 그 다음에 기아 셀토스, 그 다음에 렉스턴 스포츠. 네, QM6는 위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은 굉장히 판매량이 높아졌어요. 25.7%나 높아졌는데 지금 qm6, SM6 등등이 20% 이상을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도 가장 잘 나가는 차종 중에 하나가 QM6예요. 네, 물론 장기 렌트 할인율이고요. 장기 렌트는 차량을 대량으로 구입을 해오기 때문에 더 저렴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대리점에서 구입을 하시면은 영업사원 수수료, 건물 임대료 등이 많이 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할인이 많이 없는데, 네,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장기 렌트 할인이 많이 되는 차종들을 찾아서 네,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고요. 특히 이런 차종이 할인율이 높아져서 네, 많이 상승한 것 같아요. 지난달에 삼성자동차가 꼴찌였어요. 대한민국 5개의 자동차 중에 꼴찌였습니다. 근데 지금 많이 발전했어요. 네, 이따가 몇 등인지 한번 보시죠. 네, 16, 17, 18, 19등은 기아 레이, 스파크, k7, 스타렉스가 차지했습니다. 20등은 쌍용의 티볼리, 21등은 GV80, 22등은 트레일블레이저. 아, 이게 출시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트레일블레이저는 1700대밖에 팔리지 않았어요. 굉장히 적은 수치인데 쌍용의 티볼리도 할인율이 많이 높아졌죠. 그래서 23%가 상승했습니다. 쌍용이랑 삼성, 쉐보레는 정말 분발을 해야 돼요. 이 회사가 만약에 없어지게 된다고 하면은 현대 기아가 장악을 하기 때문에 경쟁 구도가 없어지게 되죠. 그래서 점점 더 경쟁을 안 할 뿐더러 차의 품질은 더 낮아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엔 투싼, 현대의 투싼이 24등. 투싼이 풀 체인지가 된다는 말에도 불구하고 차량이 그래도 많이 팔리고 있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는 기아 K3, 현대 코나가 차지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니로, 스포티지, 코란도, 모하비가 그 뒤를 차지했네요. 네, 삼성이 그래도 광고도 더 열심히 하고 할인율도 많이 높여줘서 코란도도 올랐네요. 다른 차들은 다 마이너스인데 판매 증감률이, 그 다음에 코란도는 다 오르고 있는 추세예요. 할인을 많이 해주는 수밖에 없어요. 현재 삼성, 그 다음에 쌍용, 쉐보레는 할인이 많이 들어갈수록 많이 팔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다음은 현대 베뉴, 그 다음에 G90, 넥소가 차지했어요. 넥소는 수소차인데도 불구하고 8월까지 3,900대를 찍었습니다. 네, 다음은 G4 렉스턴, 그 다음에 K9, SM6가 36등을 차지했고요. 그 밑으로는 G70 트랙스, 말리부. 네, 트랙스도 그렇게 많이 줄지 않은 게, 트랙스도 제 영상들을 확인해 주시면은 20% 이상이 할인이에요. 모닝보다 더 저렴한 트랙스, 이 영상. 네, 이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은 트랙스도 굉장히 잘 판매가 되고 있는 편이죠. 그 다음에 말리부가 차지했고요. 스토닉, 트래버스, 라보, 다마스가 그 뒤를 이었네요. 그 다음에 르노 캡처, 아이오닉이 그 뒤를 이어서 45등입니다. 스팅어가 페이스리프트가 된다는 소식에 195대, 30.1%가 줄었어요. 이제 스팅어는 페이스리프트가 되고 얼마나 오를지가 저는 기대가 되는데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삼성 마스터가 142대로 47등을 차지했고요. 콜로라도 이쿼녹스가 48, 50등이에요. 근데 100대가 채 안 팔립니다. 콜로라도는 심지어 74%가 줄었어요. 정말 많이 줄었는데, 네, 49등은 우선 벨로스터. 다음은 기아 소울. 기아 소울은 이 정도면 단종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판매량이 정말 없습니다. 8월까지 콜로라도는 3200대가 팔렸는데 현재 8월에만 96대가 팔렸어요. 1월부터 8월까지가 3200대예요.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네요. 그리고 이쿼녹스는 거의 비슷하게 팔리고 있죠. 네, 다음은 i30, i30도 이제 단종이 된다고 해요. 네, 다음에 르노 트위지, 볼트, SM3, SM3가 마지막으로 55등을 차지했고요. 그 다음에 르노 조이가 8대, 이번에 출시된 차량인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7월에는 르노 삼성이 완전히 꼴등이었는데 그래도 판매량이 많이 늘고 있어요. 네, 현대가 42%, 기아가 35%, 제네시스가 6%, 총 합이 82.9%예요. 현대그룹이. 나머지가 쌍용, 삼성, 쉐보레인데 차의 장단점이 있어요. 쌍용이랑 삼성이랑 쉐보레가 할인도 많이 들어갈 뿐더러 더 안전성을 높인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포스코 제철이 현대 제철보다 높다 이런 분들도 계신데 꼭 그거는 아니에요. 이 차량에 어떠한 강성을 넣느냐, 그래서 얼마만큼 안전해지느냐, 세이프티 존을 조금 더 강력하게 만들어야 되고요. 모든 제조사들은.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하고 그 다음에 브랜드 파워를 높이려면은 정말 안전성이 첫 번째고, 제 생각에는 두 번째는 뭐 센터 fascia라든지 이런 디자인, 그 다음에 성능 부분이 두 번째예요. 그래서 이런 제조사들이 앞으로도 더 많은 소비자를 기반하지 않고 더 많이 투자를 해서 더 많은 판매량을 수입차에 뺏기지 않고 국산차가 가져갔으면 좋겠는 바람이고요. 네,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여러분들께 할부가 저렴한지, 장기 렌트나 리스 어떤 상품이 저렴한지 하나하나 컨설팅을 다 해드려요. 그리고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차종을 원하시는 분들도 컨설팅을 하나하나 다 해드리니까요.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드리고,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정말 대량급 할인이 들어가는 차종들을 업로드를 계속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지인분들, 가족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차량을 구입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 노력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사랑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